아니, 한 씨가 최근에 인터뷰에서 이런 말씀을 하셨습니다.
네.
저는 순간 판단 능력이 특별하다고 생각해요. <laughs> 무언가 예상치 못한 상황을 마주했을 때, 그에 대한 대처법을 제가 좀 빨리빨리 알아내는 것 같은 그런 저만의 특별한 능력이.
오.
<laughs> 제가 저렇게 말했나요? <laughs>
아, 이런 느낌으로 말한 거 아니에요?
아,
이런 생각하게 된 어떤 사건이 있었나요?
제가 그 콘서트나 공연 같은 곳에서 뭔가 가사도 그렇고 춤도 그렇고 제일 많이 틀리는 멤버 중에 하나라서.
네. 아, 그렇군요.
자, <laughs> 그렇습니다.
네.
<laughs> 그런 멤버 중에 하나인데 그리고 뭔가 삼행시 같은 것도 좀 잘 하는 편이고 그래가지고.
아, 순발력이
네, 맞습니다.
오.
순발력이 좋아요.
좋구나.
지금 바로 한번 가볼까요?
순발력. 좋은데?
삼행시요?
나야 고맙지.
어떤 걸로요?
뭘로 해볼까? 가광으로 이행시 해볼까요?
가광.
가광.
가광. 가광.
가광으로 이행시 한번.
가광.
우리 하나, 둘, 셋.
네.
가.
가요광장에 있는 이은지 양.
<laughs> 이은지 양은 나 너무 오랜만에 들어봐.
이게
나 32살인데 이은지 양 좋았어.
이은지 양.
쓰러졌어. 우리 한희 씨 웃다가 <laughs> 쓰러졌어. 한희 씨 괜찮아요?
포기할래요.
괜찮아? 괜찮아요?
못하겠어요.
야, 너무 좋았다, 야.
아, 오랜만에 들어봐요. 이은지 양 고마워요.
우와.
어떻게 마무리 하실래요? 넘어갈까요?
어떻게 하죠?
<laughs> 넘어갈게요.
넘어가요, 넘어가요.
아, 나도 웃겨갖고 이게 진행을 할 수가 없어요.